네, 발표 기업은 SK하이닉스고요. 시가총액은 84조 4,483억 원으로 코스피 3위에 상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PER는 8.79로 업종 PER보다 낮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며칠 전 주가이긴 한데 11만 6천 원 정도이고, 기업 개요는 1983년 현대전자로 설립이 됐고, 2001년에 하이닉스 반도체를 거쳐서 2012년에 SK에서 인수를 하면서 SK하이닉스로 상호를 변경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주력 제품은 D램, 낸드 플래시, MCP와 같은 메모리 반도체이고, 2007년부터는 비중은 작지만 CIS 사업에도 진출을 해 있고, 2020년 10월에는 인텔의 낸드 사업부를 인수하고, 2021년 10월에는 키파운드리 지분 100%를 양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반도체 시장 점유율은 D램 28%, 낸드 플래시 12.9%입니다. 다음. 기업을 선정하게 된 이유는 클라우드, AI, 자율주행, 5G 등 기술 발전으로 많은 데이터를 사용하게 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D램, 낸드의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두 번째는 SK하이닉스는 삼성전자, 마이크론과 함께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과점하고 있는 과점 업체이고, 세 번째는 DDR5 출시에 따라 서버, 모바일, PC 부문의 D램의 교체 수요가 증가될 것이고 D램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다음. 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크게 D램과 낸드 플래시가 있는데, D램은 데이터를 임시로 기억하는 장치로서 전원이 꺼지면 데이터가 사라지는 휘발성 메모리입니다. 구조가 간단하고 동작 속도가 빠르다는 특징이 있고, 그리고 낸드 플래시는 전원이 끊겨도 데이터를 보존하는 비휘발성 메모리로 셀을 직렬로 배열하는 도체인 floating gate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네, 넘겨주세요. 이거는, 네, 이것도 넘겨주시고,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분석을 해보면 2021년에 반도체 시장의 규모는 711조였고 메모리 반도체는 206조로 전체의 29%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산업은 데이터 센터가 한 35%에서 40% 정도를 차지하고, 그 다음은 모바일, PC, 자동차, 가전, 산업용, 기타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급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의 과점 시장이기 때문에 3사의 투자 규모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하는 경향이 있고, 메모리 반도체 산업의 주요 경쟁력은 메모리 반도체의 특성상 저장 용량 그리고 속도, 전력 소모가 중요하기 때문에 미세화를 통해서 저장 용량을 최대한 높이고 속도를 높이고 그리고 전력 소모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세 공정을 누가 더 빨리 선점을 하느냐가 중요하고, 그리고 경쟁사 대비해서 얼마나 높은 수율로 생산을 해서 원가 경쟁력을 가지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특징이 세대가 전환된다는 것인데, 세대가 전환될 때마다 신제품이 기존 제품을 대체하게 되어 있고, DDR5 출시 당시에는 DDR4가 DDR3에 비해서 1년간 한 20% 정도 가격이 높게 거래가 됐었고, 침투율이 15%에서 90%까지 가는데 4년 정도가 소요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DDR5의 가격 프리미엄은 올해 한 30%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 4분기에 침투율은 11.4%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래서 최대한 미세화를 해서 작은 사이즈의 저장 용량을 높이고 속도를 높이고 그리고 전력 소모를 줄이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High-K metal gate 2013년에 이런 기술이 도입이 되었고, 2015년에는 FinFET, 그리고 지금은 GAA, 그리고 3D 낸드, MCP 패키지 이러한 기술들을 적용하는 게 중요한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과거에 2009년부터 메모리 반도체의 주가를 살펴보면 2008년부터 2011년 정도까지는 치킨 게임이 굉장히 치열했던 시기이고, 이때는 독일이나 일본의 디램 업체들이 많이 파산을 했었고, 이때는 주가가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2013년 이때부터 모바일에 들어가는 디램의 용량이 커지고 그리고 속도도 빨라지면서 수요가 많이 늘어나게 되었고, 2017년, 2018년에는 데이터 센터 투자가 크게 늘어나면서 이때에 메모리 슈퍼사이클이 찾아왔었고, 지금은 DDR5가 출시됨에 따라서 다시 한번 서버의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그래서 SK하이닉스의 매출 구조를 살펴보면 디램이 71%를 차지하고 낸드가 25%를 차지하고 기타 CIS, 이미지 센서 등이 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디램의 시장 규모는 2021년에 925억 달러로 전년 대비 40.4% 성장하였고, 시장의 향후 전망은 서버가 2022년 메모리 출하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5G 폰과 자동차 전장 메모리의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은 중국의 스마트폰 수요가 둔화되고 공급망 문제 이런 거에 따라서 스마트폰과 PC의 수요가 지금 정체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낸드의 시장 규모는 2021년 677억 달러로 전년 대비 26.7% 성장하였고 시장의 향후 전망도 디램과 거의 동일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IS CMOS 이미지 센서는 시장 규모는 2021년 199억 달러이고 전방 산업에는 스마트폰, 자동차, 로봇, 메타버스 등이 있습니다. 향후 전망은 스마트폰은 한 대에 사용되는 이미지 센서의 개수가 계속 증가하면서 늘어나는 추세이고 자동차 또한 ADS 시장의 성장 그리고 자동차 한 대당 장착되는 카메라의 증가가 늘어나면서 이미지 센서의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은 소니, 삼성전자, 옴니비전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디램, 낸드 제품 정보나 브랜드 경쟁력을 살펴보면 메모리 반도체는 표준이 정해져 있어서 성능이 마이크론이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다 거의 동일하고 그래서 특별히 브랜드 경쟁력은 없다고 할 수 있고 대신에 누가 더 빨리 미세화 공정을 성공을 하고 수율을 높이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이닉스, 삼성전자, SK, 마이크론 모두 이제 DDR5를 양산을 하기 시작하기로 했고 특별히 낸드에서는 하이닉스가 인텔 낸드 사업부를 인수하면서 점유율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제품 및 서비스 단가 정보에 대해서는 디램 가격은 2분기에 0%에서 5% 정도 하락할 것으로 대부분 전망하고 있고 DDR5는 DDR4보다 30% 가격이 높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낸드 가격은 마찬가지로 디램 가격과 별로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었는데 2월 달에 키옥시아의 생산 차질로 키옥시아에서 원재료가 오염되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공급이 줄어들어서 낸드 플래시는 2분기에 5%에서 10% 정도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우위를 살펴보면 하이닉스는 2018년 11월에 세계 최초로 16GB DDR5를 개발했다는 것이 있고, 그리고 2021년 하반기부터는 EUV 공정을 적용해서 10나노급 4세대 모바일 디램을 양산하기 시작했고, 삼성전자는 다른 경쟁사보다 디램 EUV 공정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EUV 공정에서 5개의 레이어를 사용하면 ARF나 double patterning 기법을 사용하는 것보다 증착이나 식각의 공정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생산성이 늘어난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마이크론은 176단 VNAND 그리고 4세대 10나노 D램을 최초로 양산했다는 기사가 있었는데, 근데 이거는 수율과 원가 경쟁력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아서 어느 회사가 특별히 더 기술적 우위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많이 알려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분기별 차트와 실적을 비교해 보면은 2019년부터 보면은 2019년 4분기부터 2020년 2분기까지 영업이익이 크게 상승하고, 그리고 2021년 1분기부터 21년 3분기까지 영업이익이 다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주가랑 영업이익이랑 약간 반대로 움직이는 추세가 있어서 보다 디램 가격이나 이런 거를 선반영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2021년 2년 2분기 예상 영업이익률은 28.3%입니다. 다음. 그리고 매출액 컨센서스 살펴보면은 2022년에는 56조 정도로 2021년에 42조보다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률 또한 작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네. PER이나 PBR, ROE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2021년 이거는 잘못 적혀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네. 증권사 리포트를 살펴보면 일단은 예전보다 디램 업체들이 공급량을 확실히 크게 늘리기보다는 수요에 적절하게 맞추면서 수익성을 중심으로 경영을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3분기에 디램 마진은 47%, 낸드 마진은 10% 정도로 되어 있고, 네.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 매출액은 작년보다 늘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비슷한 수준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네, 이거는 최근의 리포트인데, 예, 최근 리포트에서도 디램 투자를 보수적으로 하게 되면서 디램 공급량이 확실하게 늘어나는 것보다는 수요에 맞추어서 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에서 2024년 배당 정책에 대해서 실적 발표 때 발표를 했는데, 기존에 고정 배당금이 주당 1,000원이었는데, 예, 올해부터는 주당 1,200원으로 늘리고, 그리고 분기별로 균등 지급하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간 free cash flow의 5%를 지금 언제 주는지는 확실하게 발표하진 않았는데 2020년에서 2024년까지 누적된 free cash flow의 50%를 추가로 환원하는 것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네, 다음. DDR5에 이번에 출시된 것의 특징에는 속도가 2배 빨라졌다는 것이 있고, 그리고 전압은 1.2V에서 1.1V로 낮아지고, 또 특별하게 바뀐 것이 PMIC라고 하는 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 전력을 공급하는 반도체인데, 전력을 공급하는 반도체가 기존에는 그 디램 모듈에 사용이 되지 않았었는데 추가가 되면서 가격이 예전보다 많이 올라가게 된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그래서 DDR5의 비중 전망은 <clears throat> 올해 보급률은 옴디아에서 전망한 올해 출하량 비중은 1분기에 1.2%, 그리고 2분기에 3.8%, 3분기에 6.4%, 4분기에 11.3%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20%, 2024년에는 37.3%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SK 하이닉스에서는 좀 더 긍정적으로 올해 말에 10% 후반에서 20% 정도로 형성이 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네, 다음. PMIC가 부족하다는 그런 기사가 있었는데, 작년에 그 마이크론의 CEO가 작년 실적 발표 때 메모리 모듈에 들어가는 PMIC가 부족하면서 차질이 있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었습니다. 이거는 그 뒤에 질문, 네, 거기 시트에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의 수요를 살펴보면, 예, PC는 올해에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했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이 심각해지고 중국의 상하이 이런 도시들이 봉쇄를 하면서 대만 노트북 ODM 업체들의 월별 출하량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고, 예, 현재는 좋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 네, 다음. 그리고 스마트폰도 올해 나쁘지 않을 것으로 연초까지만 해도 전망을 했었는데 유럽의 IT 수요가 부진하고 또 마찬가지로 중국의 봉쇄 때문에 중국의 스마트폰 시장 출하량이 현재 많이 줄어들어 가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다음. 그리고 데이터 센터 수요가 가장 중요한데, 그래도 데이터 센터의 투자 규모가 올해 견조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긍정적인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의 데이터 센터 투자 규모는 작년 대비해서 전체로 봤을 때 11.4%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리고 또 공급 측면에서 살펴보면 올해 투자 규모는 작년보다는 증가하겠지만 2017년에서 2018년 당시처럼 크게 증가할 것으로 발표하지 않아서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공급이 늘어남에 따라서 떨어지는 현상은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은 인플레이션이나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고 전쟁 이런 것들 때문에 반도체 캐파를 크게 늘리기보다는 약간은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디램 가격을 살펴보면, 디램 가격은 현물 가격이 그 왼쪽 그래프에서 현물 가격이 고정 거래 가격보다 선행하는 경향이 있고, 현물 가격이 먼저 움직이면은 고정 거래 가격도 따라서 움직이는 편입니다. 지금 가격은 작년 말부터 한 1월까지 디램 가격이 상승하다가 한 2월부터 다시 꺾여서 다시 부진한 상태입니다. 네, 다음.
그리고 원재료 가격을 살펴보면 구리 가격은 2020년, 2019년 이때보다는 증가했지만 작년 대비해서는 그렇게 크게 증가하지 않았고 알루미늄 가격이 조금 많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웨이퍼 가격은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인데, 근데 원재료가 반도체에서 차지하는 비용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이거 원재료 가격에 대해서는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다음. 그리고 SK하이닉스의 이번 실적 발표를 살펴보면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 3사가 거의 다 비슷한데 올해는 기업향 PC 중심으로 견조한 수요가 예상되지만 작년에 높은 기저효과로 인해서 성장률이 둔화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스마트폰 시장은 작년과 비슷한 한 자릿수 중반대의 성장이 기대되고, 서버 시장은 올해 5G 네트워크 MEC 성장에 따라서 투자 확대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는 디램의 수익성 중심으로 경영을 할 것으로 발표를 하였고, 재고 수준을 수요 변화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운영하면서 수익 중심의 경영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의 투자 규모는 13.4조 원으로 작년 대비 증가하겠으나 건설 및 인프라 투자 부분의 투자가 증가할 주를 차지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도 살펴보면 투자 측면에서 탄력적인 투자로 공급은 시장 수요에 부합하는 수준이고 중장기적 관점에서 투자 규모가 빚보다 크지 않은 수준으로 유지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디램 가격에 대해서는 DDR5 신규 CPU가 출시되고 하이코어의 채용량이 증가하고 IT 기업의 투자 증가 영향으로 서버 중심의 펀더 수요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G의 지속 확대에 따라 주력 고객사의 모바일 수요 견조세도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그리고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를 살펴보면 마이크론도 비슷하게 PC, 마이크론은 다른 업체보다 좀 더 긍정적인데 기업형 PC가 상당히 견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서버에 대해서도 당연히 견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올해 가이던스는 2분기에 7.8 billion 달러 그리고 3분기에 8.7 billion 달러로 상당히 긍정적으로 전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의 그 주가는 보통 실제로 실적과 같이 동행하기보다는 상당히 선반영을 많이 하는 편인데 경기 선행 지표와 동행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ISM 제조업 지수 가운데 있는 그래프가 ISM 제조업 지수랑 메모리 업황인데 ISM 제조업 지수랑 메모리 업황이 상당히 비슷한 추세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메모리 업황은 또 중국의 제조업 경기에도 영향을 받아서 중국의 지표를 참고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네, 다음. 그래서 <clears throat> 2015년부터 메모리 반도체에 관련된 지표들을 요약한 그래프인데, 맨 밑에 있는 그래프가 SK하이닉스의 주가이고, 보면은 SK하이닉스의 주가랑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랑 상당히 비슷하고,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규모 그리고 D램 가격하고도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D램 가격과 비슷하게 움직이기보다는 D램 가격이 지금 2019년, 2020년에는 상당히 낮게 낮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9년에는 주가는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가격을 영향을 받는 것도 맞는데 유동성이나 아니면 제조업 지수 이런 거에도 크게 영향을 받는 편입니다. 네, 다음. 그래서 종합 검토 의견은 작년보다 스마트폰이나 PC의 수요가 둔화되더라도 DDR5로 전환이 되면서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견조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아직 비중은 작지만 차량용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전방 산업의 다양화에 따라서 과거보다 실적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올해부터는 배당금 상향과 그리고 분기 배당, 그리고 3년간 누적 free cash flow의 50%를 주주 환원에 사용할 것으로 밝히면서 valuation 상승이 기대됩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은 11만 원 중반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고, 만약에 D램 현물 가격이 상승 추세로 바뀌는 것이 보인다고 하면은 추가 매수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은 디램 혹은 낸드 가격의 선행적 지표로 볼 수 있는 것들인데, 과거에 2010년 정도부터 계속 살펴보면 거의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ISM 제조업 지수나 그리고 다른 제조업 경기들보다 더 빨리 움직이는 한 3개월, 4개월 정도 빨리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서 가격보다 선행적으로 볼 수 있는 지표는 찾기 힘들었습니다. 그나마 고객사의 재고나 그리고 메모리 3사의 실적 발표 때 투자 규모나 생산량 가이던스 이런 것들을 참고하는 것이 대략적으로 가격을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DDR5 수혜는 이 옴디아의 자료에 따르면 1분기에는 1.2%, 그리고 2분기에는 3.8%, 3분기 6.4%, 4분기에 11.3%, 네, 그래서 2025년에 40.5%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은 1번은 아까 두 번째 질문과 비슷한 내용이라서 생략하고, 두 번째 PMIC에 대해서는 마이크론 CEO가 작년에 PMIC가 부족하다고 얘기했었는데, 최근에 이거에 대해서 업데이트된 기사는 없어서 현재 상황이 어떤지는 잘 확인이 안 됐는데, 최근에 3월 29일에 그 실적 발표를 자료를 찾아보니까 비메모리 반도체의 수급이 나아지고 있어서 양호한 수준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는 마이크론보다 8인치 팹을 가지고 있어서 만약에 PMIC가 부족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은 자체적으로 대응하지 않을까 해서 마이크론보다는 좀 더 상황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